뭘.
현대수학의 정석. 작도.
각도.
예?
봅시다. 38쪽인가요?
38쪽이죠.
38페이지 삼각형의 작도는요, 원래는 너의 불안한 그 느낌대로 삼각형의 작도 진짜 거기까지 나가야 돼. 하나로 정해지는 경우.
불안해.
그래서 결국에 원래 숙제는 45쪽까지 나가는 게 맞습니다.
안 돼.
그렇지만 이런 반응이 나올까봐 이걸 두 번을 쪼개서 나갈 거예요.
네. 다행이네.
다행이다.
한강다이브.
그러면 첫 번째로 나오는 말이 작도라는 말이 나오네. 그치?
작도
네.
맞아?
이거는 예.
뜻풀이를 하면 뭘 것 같아? 그 도는 무슨 도야?
이렇게만 보니까
각도 할 때 도.
그 도가 문도.
아니.
아, 뭐야, 아니에요?
각도할 때 그거 말고 그림도,
아, 도안.
그게 뭔 소리야?
도면, 지도.
도안. 음.
그때 그 도.
도화지.
맞아. 도화지 할 때 그 도가 그림이야, 그림.
도라지.
그러면 이 그림을 무슨 거?
네. 자, 만든다. 만든다.
만드는 거, 그치?
아.
작품 할 때 그 작자가 만든다라는 뜻이야. 그러면 어쨌든 결국에 얘는 그림을 만든다라는 거예요, 그쵸?
행위를 말하는 거구나. 네.
맞아?
네.
미술 시간에
그러면 여기서 준비물이 필요합니다. 그림 만들려면 우선 연필 지우개는 당연한 거고, 그치? 그 다음에
글씨도요? 네.
컴퍼스로
컴퍼스.
아, 버스.
눈금 없는 자.
그 다음에 자의 눈금이 생기기 이전이니까 그때는 그냥 눈금 없는 평평한 그 무언가.
네.
이 두 가지를 이용해서 우리가 그림을 그릴 수가 있어. 그러면 사용 방법을 알아야 되겠네.
네.
아이고, 사용처를 알든가.
물체.
자, 그러면 보통 자는요, 선분의 길이를 잴 때 씁니다. 눈금이 있을 때는, 그치?
눈금이 없으면 길이 어떻게 되나요?
근데 눈금이 없으면 길이를 어떻게 재? 맞아?
네.
그럼 길이를 재는 거 말고 또 다른 거.
대고 쓸 때는 뭘 댈 때.
이거 반듯하게 그릴 때
맞아.
어.
반듯하게 그릴 때 그거를 우리 있어 보이게 선분을 연장할 때예요. 그쵸?
선분을 연장할 때.
한번 수명을 연장할
사진 연장. <laughs> 빅마크.
선분을 연장할 때 쓰는 거밖에 없겠지, 그치?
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컴퍼스는 어디다 쓰냐 이거네.
원, 원 그릴 때
각도 같은 거 막
원 그릴 때.
맞아. 우선 첫 번째는 제일 쉬운 거 원을 그릴 때 써요. 그쵸? 그 다음에 얘가 눈금이 없기 때문에 길이를 정확하게 잴 수가 없어.
네.
네.
그래서 길이를 못 잴 때 이만큼 벌어져 있다. 아니면 한 뼘 정도 벌어져 있다. 이렇게 재잖아요. 그쵸?
네.
그 선분을 옮길 때 씁니다.
선분 옮기기.
그때 컴퍼스를 이용을 합니다. 그걸 어떻게 옮기는 거는 그 밑에 길이가 같은 선분의 작도를 볼 거예요.
이거 같은 성분.
컴퍼스 준비해 주시고 그 다음에 아까 학습지를 받았을 겁니다. 맞죠?
네.
그 학습지 대기시켜 주세요.
아, 여기다 대고 그리는 거야.
선수 준비.
그걸 연습을 할 거예요.
선수 준비.
자, 그럼 여러분들 왼쪽에 선분의 작도하고 해놓고 선분이 하나 그려져 있을 거야. 그치?
네.
네.
그거를 오른쪽에다가 똑같이 옮겨 볼 거예요. 자, 그러면 우선 눈금이 없는 자로 평평한 선분이 짧게 있어야 되겠다.
네.
그치?
네. 여기 눈금이 있는 자가 있어.
맞아?
네.
그러면 눈금 없는 자로 선분을 우선 하나 그려놔요. 그쵸?
네. 왜요?
그건 학습지 눈금이 있는 자도 상관은 없고요.
이게 좀 작아요. 눈금이 있는 자로.
평평한 거 아무거나
눈금이 작아.
그냥 이렇게 하자.
자로 쓰던 사푸심으로 쓰던 연필로 쓰던 책으로 쓰던.
길이는 뭐 마음대로 해요?
저 그거요?
네, 우선 쭉 그어줘요. 길이를 재지는 말고요.
수면
그냥 쫙 연장을 해주세요.
어디 끝까지요?
학습지에. 그냥 대충 그려.
됐어요. 네, 아니요. 다시 해요.
그러면 대충 그려놨으면 그 새로 생긴 선분에다가 임의의 점을 하나 찍어요.
네.
그 점을 우리 C라고 할게.
네. 내가 C.
찍었어요?
네.
그러면 여기서 이제 길이를 재야 되겠지?
너무 많이 들어가네.
네.
컴퍼스 준비.
저거 칠판 좀.
준비해.
이제 잠시만요.
그럼 여기서 A에다가 핀을 찍어놓고 A, B를 길이를 재요.
네. 네.
이렇게.
그,
대신
그러면,
나 팔 아파. 스겜. 길이 재.
길을 재요.
여기요?
그러면 그 길이를 그대로 점 C에다 찍고 컴퍼스를 돌려요.
아, 네. 잠시만요.
이대로요?
아, C에다가 그려요?
그럼 그대로 옮겨야죠.
아, C에다가 그리고요?
길이가 같은 선분이니까 이 길이를 똑같이 옆에다 옮겨주면 돼요. 그쵸? 옮겨놓고 점 C에다 찍고 컴퍼스를 이렇게 슝 돌려주면 여기 교점이 하나 생기네. 맞아?
네.
돌려요?
아까 돌려주라고 했어요.
너무 크게 그렸나?
원을 그려 보면 되긴 하는데 정말 원 말고 그냥 대충 그려.
너무 크게 했나요?
오, 신기해.
너무 씨.
내려놔. 아파야 되니까.
아.
그 다음에 그 교점을 찍어놓고, 나 이거 발로 찬 것 같은데 이거 누구 거니? 네 거니?
아니요.
그럼 가져.
뭐야?
<laughs> 이름 써.
어.
선물이구나.
자, 지금 교점이랑.
그러면 여기에 교점이 생겨요. 그럼 이 교점을 우리 D라고 할 거야.
네.
그러면 지금 선분 A, B하고 선분 C, D의 길이는 어떤 걸까요?
같죠?
같아요.
너네가 이거를 뭐 오다가 중간에 줄였어요?
네. <clears throat> 아니요.
아니잖아, 그치?
그죠.
그러면 선분 A, B하고 선분 CD하고 길이가 같은 게 작도가 됐을 거야,
여기가 같다. 은,
오, 신기해.
그치? 이렇게 순서를 익혀주시면 됩니다.
네. 그렇군요.
겁나 신기해.
컴퍼스 처음 보냐? 원시.
했어?
원이 그려져 신기해.
그러면 문제로 넘어와서
네.
필수 1번 넘어가도 돼요?
네.
네.
자, 그러면 다음은 선분 XY와 길이가 같은 선분 PQ를 작도하는 과정이래.
XY 터치.
이 과정 그대로야, 그치?
말이 어렵다.
맞아?
예.
그럼 첫 번째는 눈금 없는 자를 이용해서 선분을 하나 그려놔야 돼요, 그쵸?
네. 네.
네.
직선 하나 그리는 그게 누군데?
니은.
그게 누구야?
니은.
니은.
네.
그리고 점 P 또는 임의의 점을 하나 잡았어요, 그쵸?
네.
거기까지가 니은이야.
네.
그 다음에 어떻게 했어, 우리?
음.
이거 할 때
그 거리.
됐어요. 3분의
길이를 재겠지.
선분 AB의 길이를 쟀어요, 그쵸?
네.
네.
그러면 선분 XY의 길이를 재는 걸 찾아야 돼요. 누굴까요?
기역.
기역.
기역. 그렇지.
저거네.
그 다음에 이걸 그대로 옆으로 옮기는 작업이야, 그치?
네.
네.
그거 옮겨서 원을 하나 그리고요.
네.
맞아요? 그리고 그 교점을 얘랑 이어주면 되겠네.
네, 맞아요.
그게 누구야?
디귿.
원을 그리는 거 디귿.
디귿. D라고. 어,
작도는요, 순서를 익혀주시면 돼요.
작도는요. 어떻게 그리는지를
어떻게 그리는지 순서를 익혀주시면 돼요. 그래서 내가 학습지로 뽑아 놓은 거야.
어, 어, 그래서 보고하시는구나.
손수. 귀찮지만 뽑아놨어.
감사합니다.
됐어요?
네, 됐어요.
그러면 오른쪽으로 넘어갑시다. 이번에는 각을 작도하는 거야.
왜 보이는데?
똑같이 컴퍼스랑 눈금 없는 자만 있으면 돼요.
쌤, 문구점에 눈 자 팔아요.
없어요.
<laughs> 그냥 다 놔둬. 아니면 손가락 두 개 잘라가지고
안 될 거 끝에 배터리.
칼로 다듬으면 되지.
징그러.
무서워.
자, 나 이거 크기가 같은 각을 만들고 싶어, 오른쪽에다가.
네. 예. 각을 어떻게 만들어?
그러면 우선 선분이 하나 있어야 되겠네.
네. 여기다 써야 되나요?
맞아요?
네.
네.
학습지 준비해 주시고.
예.
학습지에다 저거 점 찍어요.
응.
알겠어요. 그린 것만 너무 좋아요.
그럼 우선 눈금 없는 자로 선분을 대강 그려요. 그쵸?
네.
왜냐, 여기다가 표시하고 싶으니까.
네.
그 다음에 그 위에 임의의 점을 하나 잡고 얘를 P라고 해볼까? 여기까지 됐어?
음.
네. 그럼 이제 컴퍼스 등장.
컴퍼스.
떨
됐어. 컴퍼스.
너무 많이 벌리진 말고요.
오, 어려워.
그냥 여기 반직선 OX 여기서 O에다가 핀을 찍고 요 그 사이에만 있게끔, 사이에 아무데나 있게끔 원을 그려주세요.
틀려요. 음. X에다가 아, 그냥 사이에만 이렇게. 아, 길이는 상관없구나.
길이는 상관없어요.
각도가 하는 거야.
OX 안 해요.
이 각을 그릴 거니까.
OX 안 해요.
O하고 이 X 사이에 교점이 보이게끔 원을 살짝 그려주세요.
반만 그려도 돼요?
그냥 대충 보이게.
꼭 똑같이 동그라미를 그릴 필요는 없어요. 그냥 둥근 부분만 있으면 돼. 그러면 여기에 교점이 두 개가 생기지?
네. 네.
그러면 이 점을 우리 그냥 A라고 하고 여기를 B라고 할 거야.
네. 네.
근데 크기가 같아야 되니까 벌어진 정도도 같아야 되겠네, 컴퍼스가.
그죠.
네.
네.
그러면 반지름 OA를 하는 기준으로 하는 그 원을 이렇게 해놓고 여기 길을 재놓고 그걸 똑같이 오른쪽에다가 옮겨요.
찍어요. 길이를. 커피. 그리면 되네.
오른쪽에다 옮겼어요.
네.
점 P에다 찍고 이렇게 슝 돌려주면 여기도 교점이 하나 생기네.
네.
여기를 C라고 해볼까요?
10억.
신기해.
됐어?
네.
뒤돌아보지 마.
왜 자동차로 생겼? 아, 죄송합니다.
좀 신기해요.
됐어요?
네.
다 됐어? 다 따라오고 있어?
안 했어요.
그러면 여기서 이제 각 AOB의 크기를 재야 되잖아, 그치?
네.
네.
근데 몇 도인지 우리가 몰라요.
몰라요.
그쵸? 각도기랑 이게 발명하기 이전이야. 그러면 여기서 이만큼 벌어졌다라는 걸 재야 되는 거 아니야, 그치?
네.
그래서 점 AB 또는 선분 AB의 길이를 잴 겁니다.
네. 여기 중간에 찍어요.
재. 그걸 똑같이 오른쪽에다 옮겨야 되니까.
예.
됐어요?
네.
됐어요.
그럼 그거를 옆에 아까 우리 임의의 점 C를 찍었어요. 그쵸? 점 C에다가 핀을 딱 찍고 얘를 슝 돌려요.
선, 둥근 선. 아, 네.
살짝만.
무조건만 돌려줍니다.
됐나요?
네, 만나는 점이.
그럼 여기서 만나는 점이 이 점이 생겨, 그치?
네. 얘가 그래요.
이 점을 우리 D라고 할까?
뒤로 갑시다.
그러면 이제는 점 D하고 점 P를 이어주기만 하면 얘랑 크기가 같은 각이 완성이 되겠네.
네. 네. 크기가 같네요. 각도의 크기가.
이렇게 연결을 해주면 얘가 끝.
네.
근데 만약에 옆에서 각이 좀 틀리다 그러면 다시 해야 돼.
처음부터 다시 해야 돼요. 아, 이렇게까지. 필수 문제 2번으로 넘어가.
다 됐으면 필수 문제 2번으로 넘어오세요.
네.
필수 2번 은성아 뭐해? 다 완성했을까요?
네.
네.
자, 그러면 필수 2번 우리 이 과정을 똑같이 생각을 해보는 거야. 자, 그러면 오른쪽 그림에서 3분 기역부터 미음은 각 AOB와 크기가 같고 반직선 CD를 한 변으로 하는 각을 작도하는 과정이래, 그치?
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왼쪽에 있는 거 오른쪽으로 옮긴다는 얘기예요, 그쵸?
네.
그러면 첫 번째 뭐 했어?
첫 번째요?
갈 거야.
3분 선이 하나 있어야 돼요, 그쵸?
네.
네.
근데 그건 있는 것 같네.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면 다시 왼쪽으로 와서
동그라미.
선 A
오랑
점 O에다가 핀을 찍고
A
X와 사이에 그거요.
여기에 원을 하나 그려요, 그쵸?
네.
이 기호가 뭐야? 여기 원 그려져 있는 거.
어떤
기역.
기역
기역.
귀여워.
그걸 똑같이 오른쪽에다가 옮겨. 누구?
디귿.
디귿
디귿.
티그.
그렇지. 그 다음에 다시 왼쪽으로 옵니다. 그쵸?
네.
네.
니은
그래서 누구의 길이를 재야 돼? 선분 AB의 길이를 재야 돼. 그치? X, Y를 재든가.
네.
그러면 이 길이 재는 건 누구지?
디귿.
니은
니은.
아니,
리을.
그걸 똑같이 옮겨. 오른쪽에.
리을
리을. 리을.
리을.
리을.
그리고 마지막 요 점을 이어줘야 되겠죠?
네.
뭐 이거.
미음.
이응.
니은.
아, 순서가
이렇게 순서만 익히면 됩니다. 알겠죠?
바다 저거. O가 먼저 있어요. 잠깐만.
복습해와. 그 다음에 다시 학습지로 갑시다.
쌤 3번.
빠져.
이번에는요, 평행선의 작도예요.
네. 평행선에서 평행선?
평행선은 뭔지 알지?
네. 평행하는 비율.
그렇지. 근데 여기서 학습지를 보면 동위각의 크기가 같은 걸 이용을 해야 돼요.
네.
그쵸?
네.
맞아?
네.
그러면 아마 여러분들 학습지에 이렇게 있을 거야. 직선 L이 하나가 그려져 있을 거고, 그 다음에 거기 그 L 밖에 점 P가 하나 찍혀 있을 거예요. 맞죠?
네. 아니, 표시해요.
표시가 되어 있을 거예요. 그쵸?
네.
아, 이거 표시하냐고? 마음대로 해.
네.
자, 그러면 나는 여기서 원하는 게 점 P를 지나면서 직선 L과 평행한 선을 그리고 싶은 거야. 그치?
네.
그리고 동위각을 이용하고 싶어. 그럼 각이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네. 각을 그려줘야지.
그럼 눈 감으면 바로 점 P와 직선 L을 지나는 직선 하나 그려요.
음.
그러면 이 밑에 있는 각이 하나 생기네. 그치?
네.
이 각을 위에다가 똑같이 옮겨주면 되는 거지.
4,
그러면 여기를 O라고 할까요?
예. 뭐라고 하죠?
그러면 또 아까 했던 작업을 똑같이 하면 돼. 이번에 아래에 있던 걸 위로 옮긴다 생각하고,
네.
그럼 첫 번째로 여기 점 O를 찍고, 그다음에 원을 살짝 그렸네요. 점 P를 지나지 않게끔만.
피 안 지나게끔.
P를 지나면 골치가 아파요.
골치가 아파요.
그렸을까요?
그랬어요.
그러면 이걸 그대로 위로 옮겨야 되잖아, 그치?
네.
맞아?
네.
그대로 점 P를 찍고 슈
어이.
돌려주면 교점이 하나 생기는 게 맞죠?
하나 생겼어요.
그럼 아래쪽에는 교점이 두 개가 생겼어요, 그치?
네.
맞아?
네.
여기를 하나 A, 여기를 B, 그 다음에 이 위에를 C라고 할게.
네.
됐어요?
네.
그러면 이제 아래쪽에 이 각을 재야 돼요.
각을 재야 되네. 네.
선분 AB의 길이를 재면 이 각을 옮기는 거랑 똑같아, 그치? 그러면 점 A에다가 찍고
길이를 재야 돼.
선분 AB의 길이를 재요, 그쵸? 아이고.
아이고.
살짝 비켜보면 요렇게. 그러면 여기도 이 교점에다가 찍고 그 똑같은 길이를 아래에다가 슝 옮겨주면 되겠네.
네.
맞아?
옮기면 요 정도 될 거야, 그치?
아, C에다가 또 찍으려면.
C에다 찍고 돌리는 게 편해요.
네. 종이가 화이트 아니죠?
됐어요?
이 됐어요.
그럼 여기에 둘이 또 만나는 점이 생겨, 그치? 이 점을 D라고 하면
네.
마지막에는 눈금 없는 자로 점 P와 점 D를 지나가게끔 직선을 쭉 그려주면 되겠네.
그 일자가 아닌데요.
그럼 다시 하시면 돼요.
그러게 다시 해야 돼. 아닌가? 아, P랑 O.
응.
A랑 O는 됐어.
여기 각이 똑바로 옮겨진 게 맞아? 똑바로 해야 되는데 여기 이렇게네.
뭐야, 걔 왜 이렇게 생겼다.
그러면 이렇게 가야 되네.
다시 복잡해지네.
이 아래 점이랑 P랑 연결을 해주면 되겠지? 그럼 여기 있네. 좋아. 이 점에 이어주면 돼. 어머, 잠깐만.
네.
이거를 잰 게 요만큼인 거야?
네.
여기다가 이렇게 살짝 표시가 있어야 돼. 그래야 교점인지 알 거 아니야. 여기 보면 손잡이가 있어.
네,
손잡이를 자꾸 돌리면 돼.
왜요? 아니 근데 저는 졸으니까 손이 아파.
그럼 이것만 이어주면 얘는 선분이잖아, 그치? 언니야?
아,
직선이야.
으, 아팠다. Jesus Christ.
그러면 그 밑에 필수 2-2번을 한번 해볼까요?
네.
그냥 2-2번이네. 이 그림을 보고 설명을 할 수가 있겠어요, 그쵸?
아, 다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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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첫 번째 작도 순서를 물었네요.
네.
그러면 각을 하나 만들어야 돼요, 원래, 그치?
네.
네.
그 각을 만드는 거 누구야?
니은.
리을.
니은. 그 다음에 아래쪽에 있는 각을 그려줘야 돼요, 그쵸? 그 누구?
기역.
기역. 걔를 위에다가 올려요, 누구?
리을,
리을.
리을. 그 다음에 아래쪽 선분 AB를 잽니다.
디귿.
그 누구?
디귿.
지금
디귿. 그리고 그걸 똑같이 위에다 옮겨요.
비읍.
비,
지 비르
비읍. 마지막은 니은.
리을. 이거
성질.
그러면 여기에 이용된 평행선의 성질이 있을 거야. 뭘까요?
동위각.
동위각.
동위각이라고 쓰면 어떡해?
각이 같다.
대성질.
서술하시오야.
동위각이 같다.
두 직선이 평행하면 부터 시작해야 돼, 그치?
두 직선이 아,
한글로 쓰세요. 두
두 직선이.
직선이
하면
평행하면 인 거네요, 그치?
동위각.
평행선의 성질을 말하라고 했으니까 평행하면 동위각의 크기는 같다. 이렇게 작도 순서를 익혀주시면 되겠습니다. 끝!
설이 끝인가요?
네.
아,